오늘 이준석 대표 광주 일정이 짧아서 더 묻고 싶은 걸 묻지 못했습니다. 이 대표 직접 연결해서 궁금한 얘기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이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당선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 전국적으로 제가 지지를 많이 받아가지고 당대표가 되었는데요. 앞으로 또 이 호남과의 동행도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수 야당 대표가 첫 공식 행보로 호남 방문 전례가 없다던데 오늘 광주를 찾은 특별한 이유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오늘 행보 같은 경우에는 저는 광주에서 일어났던 안타까운 안전사고에 대해 가지고 저희가 희생자들을 또 추모하고 이런 재발방지책을 마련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상당히 호남 일정을 이례적으로 빨리 잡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저희가 사실 지도부가 출범하면서 호남 지역에서 김종인 위원장과 그리고 그 이후에 김기현 원내대표께서 역사적으로 저희가 과오가 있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진실되게 반성하고 또 새로운 모습을 보이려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을 좀 계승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것에 앞서 가지고 오늘 이런 희생자 추모를 하게 된 것은 저희도 좀 예측하지 못했던 부분은 있습니다.
네, 인터뷰 하신 걸 보니까 제일 중요한 화두가 호남이라고 하셨어요. 왜 호남이 중요합니까?
예. 저는 85년생이라고 제가 광주 연설에서 밝혔었는데요. 광주 민주화 운동이 있었던 80년 이후에 태어난 첫 당대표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치를 하면서 저는 보수당 출신으로는 이례적으로 광주의 아픔에 대해 가지고 개인적인 책임은 존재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진실되게 광주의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전체 호남으로 봐서도 저희가 지금까지 서진정책이라는 표현으로 호남에 대한 접근을 해왔었는데요. 지금까지는 과오가 있었던 저희의 모습에 대해 가지고 반성하고 또 사과를 구하는 모습이 주였다면은, 제가 당대표가 된 이후로 저희 지도부가 주력하려고 하는 것은 호남의 정말 시급한 이슈들, 특히 일자리라든지 산업이라든지 경제에 관한 것들을 저희가 제1야당으로서 같이 고민해야겠다는 그런 의지가 좀 생겼습니다.
네, 선거 과정에서 비례대표의 호남 25% 할당제 없애고 석패율제 도입하겠다고 하셨어요. 실제 실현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예. 우선 석패율제 같은 경우에는 비례대표와 지역구의 의원을 동시 등록할 수 있는, 후보 동시 등록할 수 있는 제도적 뒷받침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저희가 앞으로 다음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여당과 협상하는 과정 중에서 하나의 아이디어로 논의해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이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이 비례대표로 예를 들어서 호남 출신을 몇 명 할당하게 되면은 그분들이 실제로 호남 지역에서 계속 주민과 소통하는 분들이기보다는 서울에 상경해가지고 호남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배려를 받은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호남 지역에서 어려운, 저희에겐 참 어려운 지역구지만은 열심히 활동하면서 지역의 문제를 참 밀착해서 잘 알고 그리고 지역 주민의 직접적인 지지를 통해서 이렇게 안타깝게 낙선하신 분들을 구제하는 그런 석패율제가 더 적절하지 않나. 그래야 저희가 호남민들에게 좀 더 진정성 있게 다가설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지만 오늘 광주에서 호남의 미래 세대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 문제 논의하는 자리 곧 있을 거라고 하셨는데 호남구의 시즌1이 5.18 사과나 정치적 배려 같은 거면 시즌2는 경제 활성화 지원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과거 새만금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그 갈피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뭐 정권 때마다 휘둘리면서 사실 특히 전북 지역의 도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해왔던 것이 사실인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관심을 갖고 또 광주의 최근에 글로벌 모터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입법으로 뒷받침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그에 대한 지원을 다소 소홀히 하는 바람에 지역민들의 근심이 깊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광주 지역 언론에서도 크게 다뤄주셨던데 저희 당의 호남 출신 비례대표 의원 중 한 분이신 전주혜 의원님께서 사실 그런 지원하는 법안 같은 것들을 어쩌면 뭐 더불어민주당도 더 빨리 이렇게 추진하셔가지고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을 보고 아, 저희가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해야 될 일은 이런 것이다. 오히려 호남의 지역에 관련된 산업과 일자리, 경제, 미래 먹거리에 대한 문제들을 주도적으로 저희가 해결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좀 다른 얘기 해보겠습니다. 엊그제 안철수 대표 만나셨고 어제는 윤석열 전 총장과 통화하셨다던데 8월 경선전 입당을 요청한 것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그쪽에서 답이 있던가요?
저는 뭐 윤석열 총장과의 그런 어떤 소통이 뭐 전화라고 이렇게 잘못 보도된 측면이 있는데요. 문자로 저희가 소통을 했고요. 그 의례적인 덕담으로 제 당선을 축하하고 또 저도 또 이 야권의 거대한 플랫폼을 만들어서 대선 승리하겠다는 의지 정도로 이렇게 의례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구체적인 어떤 8월 입당이나 이런 것에 대한 논의가 있었던 것은 아니고요. 다만 8월 이야기가 나오게 된 것은 제가 제1야당의 대표로서 우리 당의 경선 일정이나 아니면 우리 당의 경선 방식 같은 것은 조기에 이제 명문화하고 뭐 많은 다른 대선 주자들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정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윤석열 총장과의 관계나 안철수 대표와의 관계 때문이 아니라 공당으로서 일정에 따라 가지고 정하겠다고 말씀드린 것이고요. 안철수 대표가 이끄는 국민의당과의 합당 문제라든지 이런 것은 전임 지도부에서 이미 상당한 의견 접근이 일어났던 사안이기 때문에 제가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는 심정으로 그 부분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네, 내년 대선 민주당 주자 중에서 가장 껄끄러운 상대 꼽으라면 누굴 꼽으시겠습니까?
저는 민주당 대선 경선이 최근에 뭐 여러 의원님들이 뛰어들면서 좀 다채로워지고 있다 이런 인상을 받는데요. 지금은 이재명 경기지사의 좀 독주체제가 구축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최근에 있었던 여러 선거를 보면요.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오세훈 돌풍이 강하게 일었었고요. 또 저희 전당대회에서도 또 세대 교체를 상징하는 저의 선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대선에서도 그런 구도가 꼭 확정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대선에서 충분히 돌풍의 주자들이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2030 세대가 정치의 전면에 등장했기 때문에 저는 그들의 그런 어떤 아젠다를 이해하고 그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젊은 어떤 후보들의 약진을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뺀다고 하면 당대표로서 제일 과제 꼽으라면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저는 보수 정당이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인재를 모으는 것에 굉장히 인색했고요. 또 실패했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2012년에 보수 정당에 처음 영입됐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그 뒤로 저희가 인재들을 많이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의 어쨌든 좀 구태에 가까운 부분들, 뭐 줄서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걷어내고 능력에 맞춰가지고 인사를 하고 그리고 공천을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주의 경쟁 체제를 만드는 것이 제 목표고요. 그 과정 속에서 젊은 세대가 즐거워할 수 있는 토론 배틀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식을 도입해가지고 아마 저희가 선보일 계획이고요. 아마 호남 지역에서도 저희 전남도당이라든지 광주시당 그리고 전북도당 등에서도 이런 방식으로 그 호남 출신의 어쨌든 훌륭한 저희 당의 인재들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준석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와 얘기 나눴습니다.